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가성비 끝판왕 22% 할인된 차이슨 무선 청소기 충전기를 만나보세요. 30Vdc 500mAh로 호환되어 편리하며 스틱 청소기 사용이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A8 10.5 클리어 슬림 북커버 케이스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4% 할인된 7,900원에 구매 가능하며 소다에서 당신의 태블릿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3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한 겨울을 위해 코드26 미니멀 팬히터가 특별 할인가로 찾아왔어요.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성능으로 따뜻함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스마트워치 타니프로 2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카본, 카본 블랙 색상과 46mm 사이즈로 더욱 멋스럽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에 19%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TV 환경을 원하신다면 오케이홈멜 거치대로 플스5, 엑스박스, 셋탑박스까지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삼성 원커넥터 호환, 벽걸이 TV와 완벽 조화, 17,490원에 지금 바로 셋아트.